삼성이 드디어 칩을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육, 바로 여기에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들어갑니다. 그동안은 삼성 메모리 반도체라는 이미지였죠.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이 칩 하나가 삼성전자의 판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대체 왜 그렇게까지 말하는 걸까요? 오늘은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가진 의미, 그리고 삼성전자 주가에 미칠 진짜 영향까지 데이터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일부 엑시노스가 돌아왔다. 엑시노스 이름은 익숙하지만 존재감은 좀 희미했죠. 사실 삼성은 이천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자체 칩을 갤럭시에 꾸준히 넣어왔어요. 그런데 발열 문제, 전력 효율, 성능 부족으로 결국 퀄컴 스냅드래곤에 밀렸습니다. 그 이후로 갤럭시 S 시리즈 대부분은 국내만 엑시노스, 해외는 퀄컴이라는 식으로 나갔죠. 이건 자존심 문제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번 에스 이십육부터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삼성은 다시 한번 엑시노스를 주력으로 복귀시키기로 했고 이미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이 부 성능, 이번엔 진짜 달라졌다. 이번 엑시노스 이천육백 숫자부터 강력합니다. 에이아이 연산 성능 엔피유 애플 에이 십구 프로보다 육 배 높음, 지피유 그래픽 최대 칠십오 퍼센트 향상, 씨피유 멀티코어 십사 퍼센트 상승. 게다가 이 칩은 삼성 파운드리의 최신 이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져요. 삼성이 설계하고 삼성이 생산하는 완전한 자체 생태계죠. 그동안 애플과 퀄컴은 티에스엠씨에 의존했는데 삼성은 이제 자기 손으로 칩을 만들어서 자기 폰에 넣습니다. 성능도 좋아졌고 자존심도 회복했죠. 이게 단순히 기술력 복귀가 아니라 돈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는 일이에요. 삼 부 돈의 흐름이 바뀐다. 삼성전자는 작년에 퀄컴 칩을 사느라 십조 구천억 원을 썼습니다. 그 돈 이제 자기 주머니로 돌려받는 거예요. 엑시노스를 직접 쓰면 시스템 엘에스아이는 설계 매출 증가, 파운드리는 생산량 증가, 스마트폰 사업부는 원가 절감. 이 세 부문이 동시에 좋아집니다. 즉 내부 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지금까지는 반도체가 적자를 내면 주가가 흔들렸는데 앞으로는 스마트폰이 버텨줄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변화가 아니라 이익률 레버리지가 생기는 구조적 변화예요. 사부 프리미엄폰 시장이 다시 뜨고 있다. 스마트폰 시장은 정체돼 있지만 프리미엄 시장은 오히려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폴더블폰 출하량은 삼천만 대에 이를 전망이에요. 그중 절반 이상은 삼성입니다. 폴더블폰의 두께, 디자인, 완성도는 이미 기준점이 됐죠. 여기에 에이아이 기능이 붙고 엑시노스 이천육백 같은 초고성능 칩이 들어가면 삼성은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에이아이폰, 폴더블폰, 자체 칩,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뜨는 구조예요. 오부 삼성전자의 다음 그림. 지금 삼성은 반도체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 메모리, 에이아이폰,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까지 전 라인을 에이아이 생태계로 묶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메모리로 데이터를 처리하고 엑시노스가 그걸 제어하고 갤럭시가 그걸 사용자에게 보여주는 구조죠. 즉, 삼성은 이제 AI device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 중이에요. 만약 갤럭시 에스이십육이 흥행한다면 삼성전자는 단순히 주가 반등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사이클에 들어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주라면 반도체 뉴스만 보지 마세요. 진짜 조용히 움직이는 건 지금 이 순간 프리미엄 스마트폰 라인입니다. 마무리. 엑시노스 이천육백은 단순한 칩이 아닙니다. 삼성의 구조를 바꾸는 열쇠입니다. 이번엔 진짜 반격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구독하고 다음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